네, 수남입니다. 어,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, 어, 복귀가 좀 늦었죠. 음, 매매는 아침 일찍 종료했었고요. 어, 오늘 하는 일이 쉬는 날이어가지고 좀 볼일 좀 보다가 어, 좀 이제 어, 복귀하려고 영상 켰습니다. 음, 빠르게 복귀 한번 해볼게요. 어, 오늘 정전에 관심 종목으로 음, 한 네 종목 정도 뽑아놓고 있었고요. 어, 위더스제약, 어, 탈모 치료 주사제 관련해 가지고 이틀 전에 어, 상한가 간 종목이죠. 근데 보시면 거래가 상당히 많은 어, 천억이 들어왔죠. 거의 어, 몇 년, 몇 년 사이에 가장 큰 거래가 들어왔고 이백사십일 선 뚫어졌고요. 음, 그래서 재료도 어, 괜찮은 재료더라고요. 어, 그래서 모멘텀 있는 재료고 해서 어, 위더스제약 어, 뽑아놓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에이피에스 홀딩스, 어, 차트적으로도 어, 보시면 전고점 뚫어주는 그 위치에 와 있고, 그 다음에 재료도 이게 지금 마이크로 오엘이디 어, 관련주죠. 엑스알 기기 관련주. 삼성에서 엑스알 기기 쪽에 어, 투자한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죠. 어제 에이피에스 홀딩스도 어, 지켜보고 있었고, 그 다음에 화승 엔터프라이즈 <clears throat> 신발 제조하는 회사인데 어, 밤중에 미국장에 어, 나이키가 어, 좋은 실적으로 완전 급등했죠. 그래서 나이키와 연관 있는 화승 엔터프라이즈 어, 뽑아놓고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음, 덱스터. 덱스터는 일봉상 어, 돌리는 흐름이어 가지고 일단 어, 차트적으로 뽑아놓고 있었는데 네 종목 보고 있었고요. 이렇게 좋은 시세는 에이피에스 홀딩스가 좋은 시세가 나왔고, 어, 근데 이건 못 들어갔어요. 어, 딴 거 보느라고 놓쳤는데 어, 상당히 강했죠. 어, 좀 아쉽고, 음, 일단 매매 복귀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 간단하게. 음. 음, 오늘도 완전 짤짤이 매매 했고요. 어, 어제처럼 거의 뭐 짤짤이 매매 했고, 음, 다 수익으로 마감을 했는데, 보시면, 아, 위더스제약 한 종목은 지금 제가 수익으로 들고 가려고, 음, 이파가 어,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이파를 노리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, 이파가 나올 때까지, 이파 상승 어, 나올 때까지 어, 수익으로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약간 보합 상태예요. 약보합 상태고, 그 다음에 음, 매매 타점 한번 볼게요. 일단 음, 줌인터넷, 줌인터넷 종목은 조건 검색시 떠서 들어갔고요. 어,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어, 바로 일 분봉 조건 검색에 떠서 음, 어, 공략을 했고요. 어, 타점 보겠습니다. 매매마크 보시면 어, 정확히 어, 기준봉, 기준봉 세우는 거 보고 어, 눌릴 때 들어갔다가 슈팅 나올 때 먹고 어, 빠르게 먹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지엔엔, 어, 그 다음에 뜬 종목이 지엔원 에너지, 지엔원 에너지, 어, 지엔원 에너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, 삼 분봉, 어, 기준봉 매매했고요. 어, 보시면, 어, 매매마크 보시면 어, 어, 이, 아, 이건 일 분봉으로 매매했구나. 일 분봉으로. 어, 일 분봉으로 매매했고요. 첫봉, 일 분봉, 첫봉 기준봉 보고, 어, 들어갔다가 눌릴 때, 눌리는 게 밑에까지 눌려가지고 조금 아슬아슬했는데, 어, 눌릴 때 들어갔다가 다음에, 어, 한 번 더 들어갔죠. 뭐 슈팅 나올 때 먹고 나오고, 네, 뭐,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먹고 나왔고 일 점 오 퍼센트 먹고 나왔네요. 그 다음에 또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, 이 종목도 어, 조건 검색식에 떴어요. 연이어서 계속, 어, 좋은 종목들이 떠가지고, 어, 이건 삼 분봉으로 정확히 기준봉 매매 이것도 좀 나왔죠. 어, 삼 분봉 기준봉, 어, 보고 정확히 눌릴 때 들어갔다가 슈팅 날 때 살짝 먹었는데, 어, 그 이후에도 좀 슈팅을, 어, 시세를 꽤 많이 줬죠. 네, 살짝만 먹고 나왔습니다. 네, 깔짝깔짝 이렇게 먹었고요. 어, 뭐 이렇게 매매했습니다. 그리고, 어, 노리고 있던 종목은, 아, 덱스터 요 한 종목밖에 안, 못했는데, 어, 아까 에이피에스 홀딩스라는 종목은 아쉽게 놓쳤고요. 어, 화승 엔터프라이즈는 시세가 안 나왔고, 어, 타점이 안 나왔고, 유일하게 타점 나온 종목이 보고 있는 종목이 덱스터, 덱스터가 타점이 나와서 그런데, 음, 좀 지지부진했어요. 보시면, 어, 기준선 매매했죠. 기준선 매매. 전일 종가 부분을 기준으로 잡고, 어, 계속 안 빠지고, 어, 종가 부분을 보시면, <clears throat> 어, 계속 안 빠지고 계속 지켜줬죠. 어, 장 초반 계속 지켜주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. 매매 마크 보시겠습니다. 계속 안 빠지고 지켜주는 거 보고 들어갔다가 슈팅 나올 때 살짝 먹었는데, 어, 너무 움직임이 약해서, 어, 바로 먹고 나왔습니다. 좀만 먹고 나왔죠. 네, 이렇게 오늘도 짤짤이 매매했고요. 그냥 치킨 값만, 어, 벌고 나왔습니다. 네, 내일 뵙겠습니다.